제약바이오주 좀 통합해서 볼 건데, 일단 셀트리온이랑 삼성바이오로직스를 중심으로 유한양행과 대웅제약, 한미약품까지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그래서 요 다섯 기업은 공통점이 있는데요. 3분기까지 누적 R&D 투자를 많이 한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제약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에는 투자가 많이 들어가야 되는 그런 업종 특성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R&D 투자 같은 경우에는 당장은 비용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 훗날 이제 기업의 큰 수익의 리턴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이 R&D 투자 규모가 증가하는 기업을 좀 주목하실 필요는 있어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다섯 개의 기업이 3분기 누적 R&D 투자가 증가한 기업이기 때문에 제약바이오주가 나중에 이제 다시 시장의 주도권을 좀 잡을 때 주목받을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R&D는 이제 Research and Development의 약자죠. 계속 연구 개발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신약 개발이라든지 바이오시밀러라든지 CDMO라든지 어떤 작업을 수행해도 이 R&D 투자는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미래의 리턴으로 올 수 있으니까 상위 5개 종목들 지금부터 간단히 한번 살펴볼게요. 자, 국내 제약바이오주의 R&D 투자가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는데 이제 올해 3분기까지 누적 R&D 비용 순위입니다. 그래서 순위를 보시면 셀트리온이 가장 많은 투자를 한 것으로 현재 밝혀지고 있고요. 두 번째로는 삼성바이오로직스입니다. 그래서 이 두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원래 R&D 비용을 좀 많이 쓰는 기업이기 때문에 사실 특이한 순위는 아니고, 전통 제약사 중에는 이제 유한양행이 많이 썼고요. 그 다음에 대웅제약과 한미약품 순입니다. 한미약품 같은 경우에는 상당히 많은 기술 수출을 좀 이뤄냈었는데, 그런 부분들이 R&D를 기반으로 한 기술 수출이다. 이 부분을 알 수가 있죠. 하나씩 간단히 보면 이제 셀트리온의 3분기 기준 누적 R&D 비용은 3,128억 원입니다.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34% 크게 증가했죠. 그래서 같은 기간 동안 이제 업계에서 R&D 비용 3천억을 넘은 기업은 셀트리온이 유일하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만큼 R&D에 진심인 기업이 셀트리온이라는 거고, 내년까지 무려 11개 제품의 허가를 획득하고요. 2030년까지 22개 제품의 포트를 확보해서 시장의 입지를 확대할 계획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올해 해외 주요 국가에서 램시마, 옴리클로 그리고 스테키마를 비롯한 품목 허가를 좀 획득했고요. 셀트리온에 관한 영상은 이전 영상을 찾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제 신약 파이프라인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드린 영상이 있습니다. 다수의 신약 파이프라인은 다수의 신약 개발 혹은 기술 수출로 이어지고 그것이 기업 가치 향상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그래서 기초 파이프라인이 튼튼한 기업을 보시는 게 좋다라는 관점에서 셀트리온과 한미약품 두 종목을 좀 대표적으로 꼽을 수 있다라는 말씀도 좀 드릴 수 있고요.
또 셀트리온이 홍콩 투자설명회에서 올해 12월 셀트리온의 100% 자회사로 CDMO 사업을 진행하는 법인을 설립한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나온 내용이고, 역시 셀트리온 설명드릴 때 말씀드렸어요. CDMO 사업을 신성장 동력 사업으로 가지고 있다. 현재 CDMO는 누가 주로 합니까? 삼성바이오로직스가 하는데 셀트리온이 CDMO 사업에 뛰어들면 삼성바이오로직스에 어느 정도 위협이 될 가능성도 현재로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물론 요게 이제 돈을 버는 사업까지 가려면 시간은 한참 걸릴 거니까 한참 뒤에 일이긴 합니다. 그래서 통합 솔루션에 대해서 이제 밝혔어요. 뭐 항체 개발 서비스, 디바이스 개발, 개량 신약, 그 다음에 자가세포 치료제, 펩타이드 신약 개발 서비스를 통합적으로 해서 신규 modality 영역을 중점적으로 확대하고, 여기 하나 더 밝혔죠. 네, 공격적인 M&A까지 하겠다라는 부분을 셀트리온이 밝혔습니다. 이건 DS에서 정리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서정진 회장이 어떤 언급을 했냐? 1.5조 원 이상이 필요한 최소 1차 투자금은 내부 자금을 활용해서 CDMO 사업을 시작하겠다라고 했습니다. 내부 자금을 활용하겠다라고 했고요. 캐파는 1만 리터당 최소 1,000억 원 이상의 매출이 발생할 것이다. 중요한 거는 언제부터인데 요게 이제 2028년부터 매출이 발생할 것으로 생각한다. 보통 이렇게 계획을 밝혔을 때 몇 년 뒤면 그보다 좀 더 뒤에 발생하는 <laughs> 경우가 많았죠. 그래서 기대치로는 2029년이나 2030년 정도까지를 생각하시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부터 한 5년 뒤 정도. 근데 항상 말씀드리지만 특히 제약바이오주는 미래의 이제 기대감을 미리 땡겨와서 반영을 시키기 때문에 앞으로 이 CDMO는 분명히 셀트리온의 가치를 up시킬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셀트리온의 자사주 매입인데 코스피 상장사 자사주 매입 순위 중에서 2순위예요. 메리츠 다음입니다. 그 다음에 KB, 신한, 기아, KTNG, 모비스, 현대차, 하나, 네이버 등등등인데 2022년부터 15차례, 무려 15차례에 걸쳐서 899만 주 1.7조 원, 상당한 규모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유가증권 시장 시총상위 50개사 중에서 자사주 매입 규모 2위입니다. 그래서 작년 한 해에만 8,860억 원 매입으로 유가증권 시장 전체 1위입니다. 그래서 꾸준하게 자사주를 매입하고 있어요. 이게 소각까지 진행되면 좀 더 좋은 거고, 근데 소각까지 진행이 안 된다고 하더라도 자사주 매입 자체는 어쨌든 시중의 유통 물량을 줄이는 효과가 있으니까 간접적으로 한 주의 가치를 끌어올리는 것은 맞기는 합니다. 그래서 자사주 매입 자체는 일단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보셔도 뭐 크게 상관은 없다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래서 셀트리온이 이제 자사주 매입이라든지 R&D 투자 부분에서 다른 제약바이오주 못지않게 상당히 적극적이다. 이렇게 해석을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미래에 대한 시장 가치를 충분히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요인이 될 수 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 이제 R&D 인력이 자회사인 삼성바이오 에피스를 포함해서 1128명, 업계에서 가장 많은 수준입니다. 그래서 이것 자체가 R&D 부분에 대한 투자를 꾸준히 증가할 수 있는 그런 개연성을 높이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삼성바이오로직스 주가가 사실 많이 올랐어요. 그래서 기술적으로 조금 부담스럽긴 합니다. 저는 좀 보수적인 매매라는 편이라서 제 관점에서 들어오진 않지만, 그래도 삼성바이오로직스의 시가총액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승한 것은 그간의 이제 레퍼런스를 보면 과도한 건 아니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요걸 이제 미래에셋에서 한눈에 그 정리를 잘 했는데, 보시면 연간 수주 금액이 2024년에 폭발적으로 성장을 합니다. 그죠? 그리고 이 수주를 하는 이제 업체도 다양해요. 아시아 소재 제약사, 미국 소재 제약사, 그 다음에 뭐 릴리라든지 뭐 상당히 이제 다양한 제약사들과 이제 그 협약이라든지 뭐 수주 이런 부분들을 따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전체 금액 자체로서도 2020년에 한번 크게 성장했다가 2024년에 2배 정도 크게 성장합니다. 그죠? 그래서 시가총액을 봤을 때 현재 시가총액은 적정하다, 충분히 적정 가치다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이렇게 주가, 시가총액과 수주 금액을 겹쳐봤을 때는 기술적으로는 조금 부담스러운데 좀 오를만 했구나, 요 부분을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바이오로직스를 보유하신 분들은 급하게 매도하거나 이러실 필요는 없다. 조금 더 추이를 보시면서 보유할 필요는 있다. 요 정도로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다음에는 이제 유한양행, 대웅제약, 한미약품입니다. 그래서 유한양행은 3분기 기준 누적 비용이 작년보다 48.5% 늘어난 2011억 원. 유한양행의 R&D 비용이 대폭 상승한 데에는 역시 비소세포 폐암 신약 렉라자의 milestone 재분배 영향이 크게 작용했다라는 거고요. 유한양행도 투자를 많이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대웅제약 R&D 부분 올해 3분기까지 1713억 원 사용해서 전년 동기 대비 12.8% 증가시켰습니다. 또 대웅제약은 자체 신약 개발의 모멘텀을 가진 업체죠. 그래서 국산 신약인 펙수클루, 엠블로 등의 매출 성장이 꾸준히 이어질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고요. 한미약품의 3분기 기준 누적 R&D 비용은 1,537억입니다. 매출액 대비 R&D 비용 비율은 13.4%, 전년 동기 대비 소폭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업들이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제 미래에 강한 리턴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거니까 그 부분 꾸준하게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끝으로 차트 볼게요. 자, 셀트리온에 대해서는 긍정적인 시각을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이전 영상에서도. 근데 지금 매물이 되는 가격이 19만 5천 원에서 20만 원 정도입니다. 그럼 지금 매물이 되는 가격 근처까지 거의 다 왔으니까 아무래도 이 부분을 한 번에 돌파하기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긴 시각으로 보시는 분들이라면 계속 보유하시는 게 좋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이제 짧게 보시는 분들이라면 19만원 이상의 매물대로 진입을 했을 때는 비중을 좀 조절했다가 밑에서 다시 사거나 이런 전략을 짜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은 듭니다. 삼성바이오로직스 한번 보시면 주가가 이제 이전 고점 대비해서는 확실히 좀 높아졌어요. 근데 제가 아까 말씀을 드렸죠. 수주 성과 자체가 다릅니다. 수급도 굉장히 좋고요. 특히 고점 대비 조정이 좀 나왔잖아요. 그래서 반발 매수가 들어오는 거라서 실적 대비 부담스럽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신규 매수하기도 사실 조금 애매한 <laughs> 부분이 있으니까 보유하고 계신 분들만 저는 보유하시는 관점, 신규 매수하실 분들은 조금 더 추이를 보시는 게 나을 수도 있지 않을까, 그 정도의 관점입니다. 그 다음에 유한양행이랑 대웅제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주가가 좀 많이 빠졌다가 브레이크를 잡는 구간이기 때문에 역시 부담은 없어요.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보유하시는 관점 가져가시는 게 맞을 것 같고, 한미약품은 모아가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두 번 정도의 하락이 나왔고 지금 저점 구간에서의 지지대가 바로 밑에 있어요. 그래서 웬만하면은 이제 26만원대는 지켜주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외국인 매도 기관 매수인데 양수급이 엇갈리기는 하지만 보유하고 있는 모멘텀 대비해서는 괜찮습니다. 경영권 분쟁 이슈로 급등했다가 최근에 조정이 나왔는데 기업의 펀더멘털 자체는 견고하다라고 보니까요. 한미약품에 대해서는 좀 긍정적인 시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3분기까지 누적 R&D 투자가 많았던 제약바이오주들 간단히 체크를 해드렸습니다. 미래에는 이런 부분들이 강한 수익 리턴으로 돌아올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R&D 투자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이런 부분들 좀 꼼꼼하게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